축구토토 승무패 33회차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 32회차가 2월 됐습니다. 가시마, 제주, 가와사키, 우리나라 저기 울산,
전북.
포항, 전북은 예상했던 경기입니다. 전북은 어느 정도 무가 나올 만한 경기였습니다. 이런 분들이 32회차를 2월을 시켜서 큰 금액으로 여러분을 나눠주시려고 하나 봅니다. 자, 승무패 33회차, 32회차의 큰 금액이 2월 됐습니다. 33회차에도 똑같습니다. K리그하고 J리그. 애매한 경기들 많은데 좋은 결과도 있으셔가지고 행복이 많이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1번 경기 가겠습니다. 자, 8위 FC 도쿄, 13위 후쿠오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순위에 앞서 있는 FC 도쿄가 8위, 후쿠오카 13위. 승으로 볼 수가 있는데 그 맹점이 하나가 FC 도쿄가 후쿠오카한테 이겨보지를 못했어요. 원정에서는 다 패했고 홈에서 두 번을 붙었는데 두 번 다 무승부가 나왔습니다. 흐름도 요즘에 비슷해요. FC 도쿄나 후쿠오카나. 도쿄가 순위에 좀 앞서 있고 홈에서 좀 강하다는 점. 이 경기 무로 가겠습니다.
1번 무입니다. 두 번째요.
자, 제주하고 서울. 제주가 지난 원정에서 강원 원정에서 4대2로 패했습니다. 요것도 지난 2월에 한몫했죠. 최소한 무승부는 나와줘야 될 텐데. 이날 주민규가 두 골 넣었어요. 주민규가 지금 리그 1위인가요? 원정 서울. 이 경기 제주가 홈에서 무난하게 승리를 거둘 듯합니다. 단통 승입니다.
2번 승입니다. 3번이요.
자, 5위 가시와 2위 가시마.
이 두 팀은 무로 가겠습니다.
3번 무입니다. 4번이요.
자, 4번 산프히로 이와타. 이와타가 지난번 가와사키 원정에서 무승부로 1대1로 비겼습니다. 산프히로 리그 4위. 지금 현재 5승 1무. 이와타가 비록 지난번 경기에서 가와사키와 원정에서 비겼지만은 이번 히로시마 원정은 좀 다를 것 같습니다. 단통 승입니다.
4번 승입니다. 5번이요.
자, 교토하고 삿포로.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 경기는 무입니다. 이게 이 교토하고 이 후쿠오카, 일본 경기 후쿠오카 이 두 팀은 이 득점도 거의 없고 실점도 거의 없어요. 이 두 팀의 특징이. 왜 그러냐 하면 이 두 팀은 거의 수비 위주로 경기를 진행하다 보니까는 이 경기가 솔직히 재미도 없어요. 거의 뭐 실점도 없고 득점도 없죠. 그러다 보니까 무승부도 많고 이 현대 축구가 지향하는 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요. 이 작년 올해 그 인천이랑 올해 인천은 아니지만은 작년까지의 인천이랑은 좀 비슷해요. 한참 수비만 하고 있다가 그냥 역습 한 방으로 어떻게 이겨볼까. 이게 두 팀의 특징이에요. 교토상가랑 후쿠오카 이 두 팀의 특징. 삿포로가 지금 순위는 앞서 있지만은 교토상가가 홈에서 얼마나 수비를 잘할지 모르 가겠습니다.
5번 무입니다. 6번이요.
자, 감바 오사카하고 우라와 레드. 우라와가 이제 슬슬 작년에 수준까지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지난번 고베 원정에서도 이겼고, 홈에서 나고야한테도 3대0으로 이겼고, 감바 오사카 작년 수준까지 가려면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 경기 패로 가겠습니다.
6번 패입니다. 7번이요.
자, 세레소 오사카 가와사키. 두 팀은 무로 가겠습니다. 지난번 32회차에 이 두 팀이 2월 시키는 아주 좋은 분들이셨습니다. 두 팀 다 홈에서 가와사키는 이와타한테, 어쨌든 이 경기는 무가 낫겠습니다. 무로 가겠습니다.
7번 무입니다. 8번이요.
아, 쇼난이랑 나고야. 쇼난이 지금 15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요즘에 쇼난 상승세 장난 아니게 좋습니다.
나고야 12. 이 경기 쇼난의 상승세를 믿고, 나고야가 또 이 무승부가 많은 팀인데 올해는 좀 많이 틀려졌어요. 원정이 좀 순위는 쇼난보다 앞서 있긴 해요. 이 경기 그냥 단통 승으로 가겠습니다.
8번 승입니다. 9번이요.
자, 제철과 두 팀이 만났습니다. 포항 5위 포항, 1위 울산. 이 경기도 단통 무로 가겠습니다.
9번 무입니다. 10번이요.
자, 김천이랑 전북. 지난번 경기에서 김천이 포항 원정에서 진짜 운 좋게 무승부로 비겼습니다. 전북 요즘에 엄청난 상승세죠. 원정에서는 뭐 울산도, 원정에서 전북이 무가 없어요. 전승이에요. 하물며 상대가 김천입니다. 단통 패로 가겠습니다.
10번 패입니다. 11번이요.
자, 이 경기에 사간도스하고 고베. 사간도스가 지금 리그 6인가요? 고베가 리그 18위. 아, 그 인천에 저기 뭐야, 무고사가 지금 이 고베로 이적을 갔죠? 이때 경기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두 팀이 희한하게 이 사간도스가 이 고베만 만나면 맥을 못 쳐요. 맥을 못 쳐. 홈에서도 거의 1승 1무 4패인가요? 그 희한해요. 지난번 직전 경기에서도 사간도스가 고베 원정 가서 4대0으로 실신당하고 왔습니다. 순위는 사간도스가 지금 6위고 고베가 18위지만은 이 경기 이변 한번 보겠습니다. 패로 가겠습니다.
11번 패입니다. 12번이요.
자, 성남이랑 강원. 이 성남의 그 새로운 용병 팔라시오스가 아주 경기력이 좋아요. 이 지구력도 좋고 흐름상 이 성남이 홈에서 한번 승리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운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이제 성남이 그 흐름이 왔어요. 이거 승으로 가겠습니다.
12번 승입니다. 13번이요.
대구하고 수원FC.
대구 브라질 용병 3인방 있죠. 수원FC 요즘에 3연승입니다. 그래도 브라질 용병 3인방은 넘기 힘들지 않을까요? 락스 하나 갖고는 대구 못 넘을 것 같습니다. 대구 승입니다.
13번 승입니다. 14번이요.
자, 인천 무고사. 인천에 골 넣을 사람이 이제 없어요. 무고사 이제 떠나면. 아, 떠났죠? 고베로 갔죠? 이적됐죠? 수원도 뭐 제리치뿐이 더 있어요. 근데 인천에 이제 골 넣는 사람이 이제 아예 없어요. 무고사가 없으니 이제 누가 골 넣습니까? 무고사 없이 하는 첫 번째 경기. 수원이 홈. 이 경기 승으로 가겠습니다.
14번 승입니다.
지금 이 배당률, 해외 배당률들 보면은 이 14경기가 다 고만고만해요. 그렇다고 보면은 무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희한하게 요즘에 무가 별로 없습니다. 승패가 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축구토토 승무패 33회차 잘 보시고 잘 선택하시고 꼭 좋은 결과가 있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구 승무패 33회차 1번 무, 2번 승, 3번 무, 4번 승, 5번 무, 6번 패, 7번 무, 8번 승, 9번 무, 10번 패, 11번 패, 12번 승, 13번 승, 14번 승.